존경하는 김진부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박완수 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 2023년 새로운 희망과 함께 새해가 밝았습니다. 좋은 꿈 꾸셨습니까? 소망하는 모든 뜻 평화롭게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한방약초 동의보감의 고장 산청 출신 신종철 의원입니다. 먼저 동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도로의 암사자로 불리는 결빙도로, 즉 블랙아이스 사고 동영상입니다. 블랙아이스 도로는 일반 도로보다 무려 14배, 눈길보다 6배 더 미끄럽습니다. 화면 3을 보시면 노면 상태별 사고 중 결빙이 100건당 사망자 수가 3.5명으로 눈 쌓인 도로 사고 사망자에 비해 2배가량 많습니다. 이러한 결빙이 우려되는 도로가 전국에서 두 번째로 경남에 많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물론 상습 결빙 구간은 위험을 사전에 알려주는 기능을 하고 상습 구간이 많다는 것은 곧 경남도가 그만큼 결빙 도로를 속속들이 파악해서 잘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실제 최근 3년간 도내 결빙 사고 건수가 다른 시도에 비해 매우 낮고 사망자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사실은 상대적으로 적설량이 많지 않고 기온이 높은 경남에서 상습 결빙 구간이 많은 것은 경남의 지형지물적인 요인이 블랙아이스에 취약하다는 것이고, 블랙아이스 사고가 바로 우리 지역의 사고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2020년 1월 합천에서 발생한 결빙도로 40대 추돌 사고 유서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갑자기 사고 현장이 나타납니다. 충돌을 막기 위해 다급하게 급제동을 외치지만 빙판길에 미끄러진 차량은 충돌 직전에야 간신히 멈춥니다. 운전자가 탈출하는 순간에도 또 다른 자동차가 뒤에서 들이받습니다. 오늘 새벽 6시 25분쯤 경남 합천 33번 국도에서 41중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부서지고 옆으로 쓰러진 승용차와 트럭이 곳곳에 뒤엉켰습니다. 차량 수십 대가 연쇄 추돌하면서 이 일대는 아수라장으로 또 공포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추가 추돌 사고를 우려한 일부 운전자는 유리창을 깨고 사고 차량에서 탈출했습니다. 이번 사고로 다친 운전자는 10명. 운전자들의 빠른 대피가 피해를 줄였습니다.
현재 경남의 상습 결빙 구간은 369곳의 총 길이 578km인데 현재 설치된 장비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에 저는 경남에 두 곳 설치되어 있는 도로 열선 설치 확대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도로 열선은 환경에 유해한 제설용 염화칼슘을 쓰지 않기 때문에 도로나 도로시설물, 자동차의 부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비용이 문제인데 도추산으로는 2차로 기준 미터당 설치 비용이 100만 원입니다. 경남에 바로 적용 가능하지 않더라도 점진적으로는 열선 설치 쪽으로 가야 합니다. 생명을 담보로 한 위험천만한 결빙도로, 도로 열선 설치 확대에 지금부터라도 상습 결빙 구간 숫자를 줄여나갈 것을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